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 와우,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반
전 반전 사진 대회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하나 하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알겠죠? Let's go. 아, 짝짝 스텝
오빠, 포카리 님이 100개 주셨어.
스텝. 아우, 100개. 짝짝. 이분은 지난번에 참여했던 분이시네. 이분의 반전 하나, 둘, 셋! 아. 자, 일단은 충치 없으시고요. 지금 현재 앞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레일에서 협찬을 받았네요. 그쵸? 코레일에서 약간 좀 철도 협찬을 좀 받았고, 나쁘지 않아요. 이 사진 괜찮습니다. 오, 이것도 반전이네요. 자, 보세요. 사랑해. 하나, 둘, 셋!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반전이 될 수도 있죠. 자, 이분 라티노 형 아니냐? 비트박서 라티노라는 형이 있어요. 라티노 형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네? 라티노 형이네! 아, 이거 라티노 형이 이거 닮은 꼴 찾기네 이거. 서로 쳐다보고 난리가 났네. Come on! Come on! 자, 보시면은 되게 그냥 청순한 느낌이죠. 하나, 아, 둘, 아, 셋! 와우! 오로치마루! 이야, 이런 것들은 인정합니다. 곧장 예선 통과예요. 이야. 다음 사진 만나보죠. 바나나, 뭐 원숭이겠지. 이씨. 아, 이 새끼 이거 엉덩이 이거 뭐 하는 거야? 근데 저 죄송한데 이거 너무 야한데요. 이거. 다리가 아니라 팔뚝이죠? 아, 팔뚝이지? 아, <laughs> 씨, 놀래라. 아, 팔이지? 아, 나 이거 다리인 줄 알고 음란마귀 테스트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자, 이분입니다. 이거 어떻게 변하는지 보도록 하자. 하나, 둘, 셋! 아이, 원체가 이쁘네. 근데 내가 봐도 원래가 이뻐. 뭐 훈남이구만. 그냥 괜찮네. 그냥 훈남 스타일이네요. 너무 멋있는데? 뭐 이게 뭐 반전이 뭐가 있어 여기서.
아, 예, 예선 통과입니다. 아, 저기요. 이쁜 분들. 이쁘시지? 이것도 이뻐. 아, 망가지려면 확 망가지라고요. 아, 진짜 왜 이러는데. 다 이쁘네 그냥. 아, 가만있어 봐요 좀. 아니 근데 그래도 일단 확인은 해야 돼. 이게 본인인지. 이거 본인 아닐 수도 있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일단 목소리 합격이고. 이거 본인 사진이에요?
네네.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연락처 남겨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을 만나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이분이십니다. 하나, 둘, 셋! 이분도 이제 코레일에서 함께 협찬 받으셨는데, 일단 이분도 예선 통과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통과. 오케이, 이분 통과. 근데 여러분들 이 인형의 정체가 뭔지 알아요? 바로 피글렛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피글렛이 이렇게 돼버리네요. 놀랍습니다. 귀여운 강아지, 우리 새끼 강아지네요. 하나, 둘, 셋. 놀래라, 씨. 음란마귀 테스트를 왜 자꾸 하는 거야. 이분 잘생겼어요. 잘생겼는데 하나, 둘, 셋! 예선 통과. 여자분이시거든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이렇게 달라진다고? 아니, 이거는 진짜 나의 친여동생 같은 그런 귀여운 동생인데 이거는 부배형이야. 부배형 지금 자기 전에 렌즈 빼고 누워있는 모습이야. 아니. 자, 이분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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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데 이 사람. 아, 어마어마하네. 아, 와, 이분 머리 봐. 두피 다 상했겠다. 두피 안 아팠어요? 아팠죠. 아팠을 것 같아. 표정이 되게 아파하네. 힘들겠다. 아이고, 많이 부으셨는데요. 아니, 이게 원래 라멘이라는 게 먹기만 해도 붓지만 훔쳐 먹으면 더 붓는 법이거든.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아랍에서 오신 분인 줄 알았어요. 약간 중동 느낌이네요. 빈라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나 이상하게 이거만 보면 빈라덴이 생각나가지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야! 야, 뭐야 이거! 아니 뭔데 이거! 대반전이네! 거의 1등 아니냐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거의 1등이야 내가 봤을 때. 나 강기정이 착한 일을 했다. 무슨 일일까? 간기증. 어때? 웃겨? 웃겨. 진짜 웃긴 거 맞아? 곰을 뒤집으면 문이 되잖아. 그러면 소를 뒤집으면 발버둥 친다. 어때? 웃겨. 만나보자. 하나, 둘, 셋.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시댐. 진짜 잘생겼어 이분. 그쵸? 인기 많겠는데? 글쎄. 이거 그 심슨 어머님 아니세요? 아니 이거 진짜야? 자, 이분 보세요. 하나, 둘, 셋. 이거 근데 진짜면 레전드야. 이거 진짜예요? 아니 이거 진짜면 레전드라니까? 아니죠? 이거 진짜면 레전드야. 자, 이분 만나보시죠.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분 개쩌네. 아니 이거 참여하지 마시라고요. 반전사진. 예? 이거 왜, 이거 참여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런 모습? 이런 모습? 그냥 원래가 이쁘신 분이라고요. 전화 안 하고 뭐하냐 그러는데 무슨 전화를 왜 해 이 사람한테. 아, 나는 아니야. 이러고 좀만 있자. 왜냐면 좀 쉬었다 가자. 아, 좀 너무 힘들어. 계속 달렸더니 좀 최근에 좀 약간 잠도 못 자고 방송 열심히 하고 이러니까. 아이고, 좀만 쉬었다 갑시다. 야, 손 안 빼? 이씨, 뭐 하는 거야? 귀여운 인형에게 무리하게. 어디에 뭘 넣어줬으면 하는지 직접 얘기해봐. 내 계좌에 10억 원 정도를. 그건 안 돼.
어디에 뭘 넣어줬으면 하는지 직접 얘기해봐. 내 계좌에 10억 정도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오늘의 1등은요! 17번 분이 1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17번 분이 누구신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번 분이 누구신지 함께 만나보시죠. 자, 17번 분 축하드립니다. 17번 분은 바로 이분이셨습니다. <laughs> 빈라덴에서 아름다운 미녀까지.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스텝 짝짝 축하드립니다.